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수업은 우리 어제 진도 나갔었던 삼각비 활용 파트의 스스로 해결하기 문제입니다. 삼각비의 활용 파트는 워낙에 다양한 유형으로 문제가 출제될 수 있는 만큼 사실 여기 스스로 해결하기에 있는 문제만 풀 것이 아니라 반드시 유사한 유형 혹은 또 다른 유형들을 통해서 좀 다양한 유형들을 여기서 접해보기 바랍니다. 우선 1번에 있는 것부터 우리 시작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1번에 나와 있는 걸 봐보면 한 변의 길이를 삼각비를 이용하여 표현하는 방법인 건데요. 우선 우리가 뭐 공식처럼 바로 외우시지 마셨으면 좋겠고요. 왜냐면 이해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각 B라고 하는 애를 코사인 A를 이용해서 표현하여라 라고 하면 코사인 A라고 하는 것부터 정리를 하면 되죠. 코사인 A라고 하는 건 뭐분의 뭐? C분의 B가 될 거고, 그럼 문제에서 원하는 것처럼 B라고 하는 애는 양변에 C를 곱해서 C 코사인 A다 라고 쓸 수 있어서 네모칸에는 C가 들어가겠죠. 한마디로 우리가 삼각비를 나타낼 때 분모에 해당했던 그 값이 양변에 곱해지면서 나머지 한 변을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이 되는데요. 두 번째 걸 봐보게 되면 A라고 하는 값은 어떤 거 곱하기 sin A. sin A라고 하는 건 요렇게 뜻하죠. 분모의 C, 분자의 A. C분의 A가 sin A이므로 분모에 해당하는 C를 양변에 곱하면 sin A가 된다. A라고 하는 변의 길이를 표현할 수 있다는 거. 그러면 탄젠트 A라고 하는 것도 볼까요? 탄젠트 A라고 하는 건 이렇게 되는 거고요. 분모 B분의 A, B분의 A가 탄젠트 A이므로 분모에 해당하는 B가 양변에 곱해졌구나 라고 한다는 거. 그래서 분모에 해당하는 값이 양변에 곱해지면서 나머지 한 변을 삼각비로 활용하여 나타낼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어제 이제 시작을 했었던 거고요. 2번에 해당하는 거는 간단하게 나타내기만 할 테니 여러분들이 한번 계산을 해보실 건데요. 2번 그림을 보면 하빈이는 수평면과 10도를 이루는 비탈길 200m만큼 올라갔다. 200m만큼 올라갔다 라고 되어 있고요. 하빈이가 도착한 지점 B의 높이를 삼각비표를 이용하여 나타내오라 라고 하는데 높이에 해당하는 요만큼을 지금 나타내라고 하는 거죠. 그럼 200m와 높이 사이의 관계는 그쵸? 요렇게 사인이 된다는 거. 그래서 높이에 해당하는 높이는 방금 전에 했던 방법을 그대로 이용한다면 분모에 해당하는 200만큼이 다 곱해진 거고 사인 10도다 라고 쓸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삼각비표에 있는 사인 10도 값을 여기에 곱해서 여러분들이 마저 계산하시기 바랍니다. 3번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사실 어제 있었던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3번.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가게 되면 이거에 대한 공식을 좀 더 일반화해서 배우게 될 건데요. 우선은 보겠습니다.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래요. 그럼 우리가 이전까지 알고 있었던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이라고 하는 거에서 밑변은 주어졌으나 높이를 모를 때 높이에 해당하는 이 h를 어떻게 쓸 것이냐인 건데, 방금 1번과 2번에서 했던 것처럼 5분의 h가 우리가 알고 있는 사인 60도와 같으므로 그러므로 h라고 하는 값은 양변에 5를 곱한 5 사인 60도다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넓이를 구해보게 되면 넓이는 2분의 1에 밑변 6 곱하기 5 사인 60도. 계산 한 번만 마무리할까요? 5, 3이고요. 그러면 얘는 3, 5, 15에 사인 60도에 해당하는 2분의 루트 3. 계산을 하니 얘는 2분의 15 루트 3 단위까지 써야겠죠? 제곱 센티미터다 라고 쓸 수 있다는 거. 근데 얘는 예각이었지만 그러면 둔각이었었을 땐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시나요? 보조선이 필요했어요. 보조선을 긋고 높이에 해당하는 걸 만들기 위해 수선을 내렸었죠. 그러면 이 높이에 해당하는 걸 알기 위해서는 135도에 대한 나머지 각, 이쪽 몇 도? 45도. 이거를 이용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3cm를 이용해서 45도를 기준으로 이렇게 위치한 거죠. 그러면 밑변분의 높이, 우리 사인이었었죠. 즉 3분의 높이에 해당하는 h가 곧 사인 45도이므로 h라고 하는 건 3 사인 45도다. 그래서 어제 사실 우리가 외웠었던 공식은 2분의 1에 두 변 곱하고 180-135 이렇게 사인값 했었거든요. 그 공식 외우셔도 되지만 이해하길 바랄게요. 그러면 그거를 그대로 이용해서 넓이를 구하면 2분의 1 밑변 2루트 2 곱하기 높이에 해당하는 거 방금 구한 3 곱하기 사인 45도니까 2분의 루트 2까지. 그럼 계산을 한번 해보면 2, 2 약분해서 이거는 1이 됐고요. 2랑 루트 2 두 개 곱한 것만큼 약분되죠. 그래서 누구만 남죠? 3만 남아요. 3제곱 센티미터다 라고 쓸 수 있습니다. 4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4번은 우선은 구하라고 하는 거는 두 지점 A와 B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고 되어 있고요. 한 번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 보조선 그어서 구했던 문제인 건데 45도를 기준으로 75도 친근한 숫자니까 반드시 기억하라고 어제도 얘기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수선을 내리게 되면 여기 45도가 되고 나머지 이쪽은 얼마? 30도가 된다. 당연히 이쪽은 60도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특수각에 해당하는 직각삼각형들이 될 거고요. 우선은 A와 B 사이의 거리를 구하려면 이 삼각형 여기를 H라고 해볼까요? 삼각형 A, H, B 중 어느 한 변의 길이값을 알아야 삼각비를 이용해서 A, B로 접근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우선 AH를 구해보려고 합니다.
AH라고 하는 거는 200분의 AH에 해당하는 값이 즉 사인 45도가 되고, 그렇다면 AH라고 하는 값은 200 곱하기 얘 사인 45니까 2분의 루트 2가 돼서 결과적으로는 100 루트 2더라 라고 쓸 수 있어요. 그래서 AH가 곧 100 루트 2 미터구나 라고 썼다면 AB와 그 AH 사이의 관계는 빗변분의 높이, 한마디로 사인이죠. 즉 AB분의 내가 구해놓은 높이인 100 루트 2가 곧 사인 60도가 되는 거고, 그렇다면 양변에 AB를 곱했다 생각할까요? 바로 가도 뭐 상관없을 것 같은데 AB 곱하기 사인 60도, 그러면 얘는 100 루트 2 나누기 사인 60도가 되니까 곱하기, 원래는 사인 60도에 해당하는 게 2분의 루트 3이죠. 나누기 2분의 루트 3이니까 역수에서 루트 3분의 2인 것까지. 그래서 이렇게 한 줄 암산 들어갔고요. 그러면 여기서 더 계산할 수 있는 건 유리화밖에 없겠네요. 얘는 3분의 루트 3 루트 3만큼이 곱해졌으니 루트 6이 될 거고 200 루트 6이다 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AB에 해당하는 그 길이값은 3분의 200 루트 6이고요. 단위에 해당하는 거는 미터인 거 보이시죠? 그래서 미터까지 이렇게 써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거리, 길이의 비를 알고 있다면 2대 1대 루트 3이라고 하는 그 길이의 비를 이용할 수도 있거든요. 왜? 얘가 3분의 200 루트 6이라면 그거의 절반인 얘는 3분의 100 루트 6이 될 거고, 거기에 루트 3만큼을 더 곱한, 여기 루트 3만큼을 곱하게 되면 얘는 3 루트 2가 돼서 약분이 되고 나니 곧 100 루트 2가 나온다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만큼 여러분들의 숫자와 좀 더 친근해질 수 있게끔 연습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네, 문제 5번을 보겠습니다. 문제 5번을 보게 되면 각 B라고 하는 값이 120도이고, 그러면서 AB와 BC가 이등변, 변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일 때 직각이 등장할 수 없겠죠. 그러면 대략적인 그림을 우선 그리시는 게 훨씬 도움이 돼요. 이렇게 삼각형을 그리고 A, B, C 각 꼭지점을 놓은 후 각 B의 크기가 120도, AB와 BC의 길이가 같다라고 하는데 A에 대한 대변이니까 여기를 small a라고 쓴다면 여기 길이도 당연히 small a라고 쓸 수 있어요. 왜? 둘의 길이가 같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표현이 가능했다라면 이거에 대한 넓이는 4루트 3이다 라고 하는데, 우리 아까 전에 했었던 공식을 그대로 이용을 해볼게요. 넓이에 해당하는 4루트 3은 2분의 1의 두 변 A 곱하기 A의 가운데 끼어 있는 각이 둔각이었을 때 사인 180에서 120을 뺀 누구? 60도와 같다라고 하는 거 아까 공식에 나왔던 거 바로 같고요. 양변에 우선 곱하기 2를 할까요? 곱하기 2를 하면 얘는 8루트 3이 되고 여긴 a제곱에 사인 60도가 2분의 루트 3이죠. 그러면 이번에는 양변에 루트 3분의 2만큼, 여기도 역시 루트 3분의 2만큼 이렇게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약분하고 한마디로 a제곱이라고 하는 값이 8이 16이 됐고요. 제곱한 값이 16이 되는 건 뿔마 4가 되지만 길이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만 선택하더라? 그쵸? 그래서 우리는 4만 선택할 수 있고 그 단위는 센티미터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빠르게 이렇게 정리를 해서 풀었는데요. 사실 아주 쉬운 문제는 아니에요. 절대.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러면 오늘 해야 되는 스스로 해결하기의 마지막 문제 6번입니다. 문제들을 보면 알겠지만 기본적으로 삼각비에 대한 이해가 잘 되어 있고 적당히 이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연습하셔야지만 이번 기말고사도 풀 수 있다는 거. 중간고사 성적이 워낙에 좋아서 이번 기말고사는 좀 각오하고 푸실 수 있을 만큼 문제를 내도록 할 겁니다. 문제 6번을 보겠습니다. A라고 하는 건물 옥상에서 옥상을 봤을 때 시선은 30도가 됐고 그리고 1층을 내려다본 시선의 각도는 45도라고 했었을 때 B라고 하는 건물 전체 높이가 얼마냐라고 되어 있어요. 우선 알고 있는 건 A와 B 사이의 거리가 얼마다? 50m다 라고 하는 거 요거 한 가지를 알고 있죠. 근데 내가 알고자 하는 건 첫 번째 높이 H1, 두 번째 높이 H2 이거를 구하고 싶어요. 그래서 H1과 H2를 다 더하면 그게 B 건물의 전체 높이가 될 테니까 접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여기가 직각이니까 H2는 바로 나와요. 왜? 이등변 삼각형이거든요. H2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당연히 50m다 라고 쓸 수 있고요. 그럼 내가 온전히 구해야 되는 건 H1만. 50분의 H1이 곧 탄젠트 30도가 되고 H1은 50 곱하기 탄젠트 30도 3분의 루트 3이죠. 그래서 3분의 50 루트 3. 그러면 결과적으로 H1과 H2를 다 더한 3분의 50 루트 3 더하기 50 미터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단위까지 붙여주시면 되고요. 50으로 당연히 묶으셔도 되고 묶지 않으셔도 관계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푸는 걸로 정리를 하도록 할 건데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건 이거를 그대로 교과서에 혹은 노트에 풀어서 패들렛에 등록하는 것까지 하시면 되고요. 오늘은 수업이 좀 짧죠. 짧은 만큼 여러분들이 남은 시간은 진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아마 여러분들의 내년 내년에 이러한 삼각비 문제 때문에 많이 어려워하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으니 지금 공부를 많이 해두시길 바랍니다. 남아있는 시간 여러분들이 열심히 할 거라고 믿으면서 패들렛에 과제에 등록하는 것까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 다가오는 주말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